1번 홀 옥태훈의 티샷. 페어웨이 왼쪽에 벙커입니다.
두 번째 선수는 KPGA 투어 9승, 해외 투어 1승,
네.
마지막 우승이 2023년도 LX 챔피언십 우승이죠.
네. 통산 9승에 빛나는 김비오.
그 당시 마지막 홀 파5에서 이글을 기록하면서 결국 황중곤 선수하고 연장전까지 갔었고요.
예.
김비오 선수를 항상 괴롭혔던 거는 역시 티샷이었습니다. 티샷의 정확도가 떨어지면 김비오 선수는 100% 본인의 실력을 발휘하기가 어렵고요.
마지막 선수는 유송규 선수입니다.
예. 김비오 선수는 페어웨이 오른쪽에 벙커.
네. 또 특히 올해부터 지금 캐디의 모습 잠깐 보였었죠. 김용현 캐디인데 매우 숙달돼 있고 아주 선수들한테도 인정받는 캐디가 지금 옆에서 김비오 선수를 도와주고 있습니다.
바로 지난 코오롱 한국 오픈 때 대한민국 선수로는 유일하게 top3 안에 이름을 올렸던 유송규 선수입니다. 오늘 이렇게 옥태훈과 김비오, 유송규 선수가 같은 조에서 플레이를 합니다.
동안 퍼팅 연습을 했던 함정우였고요.
사실 그 정도의 마무리 흐름이라면 맥이 빠지죠.
그렇죠. 네.
페어웨이 왼쪽의 벙커 옥태훈 선수입니다.
이 위치에서는 이 그린사이드 왼쪽 벙커는 꼭 피해야 합니다. 오늘 핀 위치가 왼쪽 앞핀이다 보니 왼쪽 벙커로 들어갈 경우는 세이브할 확률이 낮습니다.
예, 좀 캐리거리부터 여유 있게 올라왔습니다.
본인이 원했던 것보다는 얇게 들어갔죠.
네. 벙커 턱에 걸쳐 있습니다.
하지만 거리가 얼마 남지 않아서 이 정도면 그래도 유송규 선수가 충분히 그린에는 올릴 수 있을 겁니다.
예.
그렇죠. 짧은 거리에서는 그만큼 불규칙한 라인에서 몸을 많이 안 써도 됩니다.
네.
140m, 150m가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몸에 도움이 필요하죠. 이제 그렇게 되면 불규칙한 라인에서는 좋은 스윙을 만들 수 없습니다.
예. 페어웨이 오른쪽 벙커에서 김비오.
네, 정말 어려운 샷이었는데 기가 막히게 쳤네요.
어제 그 상승세를 오늘도 이어갈 태세입니다.
네, 페어웨이 벙커샷은 7번, 8번 이런 클럽이 웨지보다 훨씬 다루기가 편합니다.
예. 옥태훈.
경사는 잘 읽었는데 속도가 맞질 않았죠.
예.
아마도 오늘 컷오프 라인이 3오버파 정도에서 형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가볍게 밀어보는 유송규. 자, 그 긴 거리 16m의 내리막 경사 버디 퍼트는 좀 짧게 나왔고 이제 파퍼 시도의 옥태훈입니다. 지금 두 번의 퍼팅이 다 짧았거든요.
네, 내리막이 많이 있다 보니 선수들이 자신 있는 스트로크 해주지 못했고요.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확률이죠.
예.
어제 평균 퍼트 홀당 <laughs> 1.167이네요. 네. 아, 이것도 들어갑니다.
그랬습니다.
네.
김비오. 이 1.167개의 평균 퍼트 수를 18홀 플레이를 하는 동안에 했다. 이건 압도적인 수치거든요.
정말 경이로운 수치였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어제 기준으로 세 타차 단독 선두가 가능했던 김비오 선수였고요. 오늘 1번 홀에서 한타를 더 줄이면서.